뭐야? 뭐 자다 말고 무서운 얘기를 해. 야, 잘 들려? 잘 보이지? 오케이. 야, 내가 지금 영상통화로 무서운 얘기는 해줄 건데 공짜는 없다. 뭐 나는 크게 바라는 건 없고 그냥 구독하기랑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면 돼. 눌렀어? 오케이, 그럼 바로 시작한다. 지금부터 들려줄 이야기는 기묘한이야기 컨셉이야. 사람들은 이걸 자기가 겪은 실화라고 했는데 믿고 안 믿고 너의 마음이니까 지금부터 그럼 시작할게. 야, 너 민수 알지? 이거 민수네 고모가 직접 겪은 얘기라고 말해준 거거든? 집중해서 잘 들어봐. 내 인생 최고 소름썰 중에 하나야. 민수네 고모가 고등학교 때 겪은 일이라고 하는데, 고등학교 때 한 학년이 단체로 수학여행을 간 거야. 그런데 중고등학교 때 보면은 각 반마다 애들이 일부러 왕따를 시키거나 괴롭히는 건 아닌데 조금씩 소외되는 그런 아이들이 있잖아. 그렇게 고모네 반에도 애들이랑 쉽게 어울리지 못해가지고 주변을 맴도는 그런 친구가 하나 있었대. 그렇게 수련회 당일이 됐는데 수련회 때는 교복 입고 가는 게 아니라 다 자율복장 입고 가잖아. 그런데 그 소외되던 친구가 굉장히 이쁘게 꾸며 입고 왔대. 반 친구들 사이에서도 패션으로는 흠잡을 데 없을 만큼 정말 이쁘게 꾸며 입고 왔더래. 그 친구 딴에는 수련회에서라도 조금 예뻐 보이고 친구들이랑 어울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던 것 같아, 내가 볼 때. 그런데 수련회라고 달랐겠어? 그 친구는 수련회에서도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지 못했대. 보통 수련회 가면 이박 삼일로 가잖아. 그렇게 마지막 저녁이 되었대. 민수네 고모가 그 친구랑 같은 방을 썼대. 그 수련회에서 자던 방이 침대가 이 층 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었대. 그리고 밤이 늦은 시간이라 친구들은 다 잠이 들어 있었대. 그런데 민수네 고모가 새벽에 자다 깨가지고 이렇게 몸을 돌렸대. 침대 옆쪽으로 몸을 돌렸는데 그 소외당한다는 친구가 그 이모를 내려다보고 있더래. 민수네 고모가 잠결에 너무 깜짝 놀라가지고 야, 너 거기서 뭐해? 하면서 이렇게 어깨를 밀쳤대. 그런데 그 친구가 어깨가 밀려지면서 몸을 한 바퀴 돌더니 다시 고모를 쳐다보더라는 거야. 그런데 그 친구가 표정 변화도 없고 대답도 안 하고 쳐다보는 게 너무 소름 돋더래. 그래서 민수네 고모가 야, 새벽에 뭐 하는 거야, 미쳤냐? 하면서 소리를 쳤대. 그랬더니 같이 자던 친구들도 놀래가지고 일어나서 불을 켰대. 그런데 세상에 그 친구가 수련회에서마저도 소외당하는 자신을 비관해서 스스로 목을 메고 극단적인 선택을 한 거야. 그렇게 매달려 있던 시신을 고모가 본 거고, 고모는 그 장면을 확인하자마자 바로 실신을 했대. 이거 민수네 고모가 진짜 실화라고 하더라. 어때? 좀 무섭지?
뭐? 하나 더 해달라고? 어, 이거 완전 욕심쟁인데? 나도 내 토크박스에 곳간을 채워놔야 될 거 아니야. 네가 이렇게 다 소진하면 어떡해. 에이, 그래도 나한테 전화를 해준 성의를 봐서 하나 더 들려줄게. 한 여자분께서 어릴 때 속셈학원에 다닌 거야. 그런데 그런 속셈학원은 노란 색깔 봉고차로 학원 버스를 운영하잖아. 이제 그 친구가 학원 버스를 타고 학원을 가고 있었대. 그런데 자기가 앉은 좌석 뒤에 언니랑 오빠가 하나씩 앉아있더래. 그런데 원래 그런 학원 버스 맨날 타다 보면 보는 사람들은 맨날 보잖아. 그래서 평소에는 못 보던 언니 오빠라서 뒤를 돌아가지고 이것저것 막 신나게 얘기를 하고 있었대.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언니가 자기가 신기한 걸 보여주겠다면서 입을 벌리더라고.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치아가 아니라 이빨 전체가 다 송곳니인 거야. 뭐 어금니나 우리가 생각하는 앞니가 있는 게 아니라 온통 이빨이 뾰족뾰족하더라고. 그러더니 그 언니가 하는 말이 어때? 무섭지? 이러는 거야. 그렇게 버스가 어느 정도 왔나 보려고 차 정면으로 고개를 돌렸다가 다시 그 언니 오빠를 봤거든? 그런데 다시 뒤를 돌아보니까 그 언니랑 오빠가 쥐도 새도 모르게 사라져 있더래. 그래서 그 친구가 운전사 아저씨한테 뒤에 있던 언니 오빠도 어디 갔냐고 물었대. 그랬더니 기사 아저씨께서 무슨 소리야? 없었는데? 그리고 넌 왜 이렇게 오늘 혼잣말하니? 이러시더라는 거야. 뭐? 또 이야기해달라고? 이건 내 사촌 누나가 겪은 일이야. 당시에 누나가 살던 집이 주택 이 층이었거든? 그런데 해가 좋을 때 빨래를 널어가지고 말리려고 대낮에 빨래를 널러 나갔대. 그런데 바람 한 점 안 부는 굉장히 쨍쨍한 그런 날이었대. 바람은 안 부는데 너네 그거 알지? 주황색 내지는 하얀색 밧줄로 된 빨랫줄. 그 빨랫줄이 미친 듯이 흔들리더래. 이상하잖아. 바람이 불어도 엔간해선 빨랫줄은 얇, 얇다 보니까 바람 저항을 안 받아서 흔들릴 일이 없는데 빨랫줄만 그렇게 미친 듯이 널뛰기 하듯이 막 흔들리더래. 그래서 누나가 뭔가 이상해가지고 그 빨랫줄 끝을 봤대. 그런데 그 빨랫줄을 따라 시선이 도착한 곳에는 눈이 뻥 뚫려서는 미친 듯이 웃으면서 빨랫줄을 흔드는 여자가 서 있었대. 너무 놀래가지고 누나가 비명을 지르면서 집으로 막 뛰쳐들어갔대. 너무 무섭기도 하고 빨래는 널어야 했기 때문에 오빠랑 다시 한번 그 빨랫줄이 있는 곳으로 나왔는데 그 귀신은 쥐도 새도 없이 사라져 있더래. 그런데 그 당시에 친척 누나가 살던 집이 뭐가 있긴 있다고 생각이 됐던 게 누나가 자기가 겪었던 일을 오빠는 물론이고 엄마 아빠한테까지 이렇게 묘사를 해줬나 봐. 그런데 그 누나가 말한 귀신의 형체를 가족들이 모두 동일하게 꿈에서 봤다는 거야. 이거 진짜 소름 돋지 않냐? 뭐? 이야기 하나 더 해달라고? 음, 아쉽지만 전화는 여기까지 하자. 왜냐하면 저녁에 촬영 하나 더 할 거거든. 그러니까 다들 기대하고 있으라고. 자, 그럼 저녁에 다시 유튜브 켜. 그럼 안녕.